추측을 합니다. 왜냐면 이걸 돌려봤거든. 돌려볼 이유가 없는데. 왜냐? 이 타수를 보기 위해서 1타, 그 다음 2타입니다. 그러면은 3타로 넘기겠죠? 그 3타로 넘기기 전에 부케리치가 먼저 손을 뻗어서 터치를 해서 내리 찍은 겁니다. 이거를 봤다는 겁니다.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오버넷이거든요. 오버넷. 자, 승패를 떠나가지고 일단
5세트 승부처에서 우리의 서브가 밖으로 나갔지만 선심이 코트 안쪽에 떨어졌다고 선언합니다. 명백한 오심으로 보이는 판정에 일본 감독과 선수들이 강하게 항의했지만
마지막에 박찬호 선수가 좀 치는 블로킹을 했는데 네트가 살짝 흔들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뭐 살짝이 아니라 엄청 흔들렸지.
아, 노터치로 판정됐어요.
노터치.
명수 주심이 후인정 감독은 좀 강하게 어필하고 있는데요.
아, 나 미치겠다. 야.
자,
아, 고희진 감독.
15대 13에서도 납득이 되지 않는 판정이 나왔는데요. 분명 월드킴의 손에 닿지 않았고 케냐의 공은 넘어오지 않았습니다. 화면으로도 정확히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러나 일본 주심은 한국의 폴트로 선언해서 케냐의 득점으로 판정을 했습니다. 이때가 이제 앞서 나온 판정 delay에 비해서 뒤에 거는 한국 국민들이 굉장히 공분을 샀습니다. 월드킴이 격하게 항의했고 라바리니 감독은 어이없다는 듯이 웃음을 지었지만 판정은 번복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은 한국은 침착하게 점수를 뽑아내서 승리에 성공을 했습니다.
안고 떨어지잖아요.
네.
정관장 팀에서 오버넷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laughs> 이명이.
보시면은 정호영
자, 여기서 안 넘어갔잖아요. 지금 왜냐면 하얀 게 보인단 말이에요. 선상에 있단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때 넘어갔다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 이때도 넘어갔는지 모르겠어.
선수
근데 넘어갔다 해도 공이 손을 떠났습니다. 공이 손을 떠났고 공이 이 네트를 넘어간 적이 없어요. 공과 손이 동시에 넘어가야 오버넷입니다. 손만 넘어가면은 뭐 다 손이 넘어가요. 모든 배구의 모든 랠리는 손이 다 넘어간다고요.
흥국생명 오버넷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여기서 갑자기 고희진이 상상도 못할 흥국생명 오버넷으로 세트를 가져가니까 쾌재를 부르지 않습니까? 이걸 고희진도 상상을 못했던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황당한 거죠.
흥국생명 오버넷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황당해.
자, 그러자 지금.